나 봐도 돼?
오늘은 더현대에 가서 직시믹스에 레깅스 좀 짧은 거를 사보려고 해요. 피티를 다시 시작해가지고 계속 열심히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 레깅스가 제가 주로 입는 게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더워지니까 짧은 것도 필요하겠다 싶기도 하고 좀 귀찮아서 더 사러 갑니다. 제가 전에 다니던 피티는 원래 쌤이랑 스케줄을 협의하는 거지만 제가 원하는 시간을 말씀드리면 아 그때는 뭐 고정 고객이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신규 회원이 기존 회원들에게 좀 밀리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피티샵이 어떻게 운영되냐면 금요일까지 제가 할 수 있는 시간대를 다 보낸 다음에 쌤이 거기서 회원들끼리 다 스케줄을 협의를 해서 저한테 통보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는 거거든요. 어차피 제가 가능한 시간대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뭔가 기존 고객들한테 밀린다는 느낌도 없고. 그래서 내일부터 월수금 삼 일 스케줄 배정을 받았고 이거 빨대 구매했어요. 이게 겉이랑 안이랑 다 분리돼서 세척이 용이한 것 같길래 하나 구매했습니다.
네, 슬럿에 원래 바게트가 포함되어 있나요? 아, 그러면 슬럿 하나만 포장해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와, 저 집에 왔는데 밖이 완전 진짜 수족관인 줄 알았어요. 오늘 젝시믹스 매장에서 레깅스 이거 원풀원 해가지고 스몰 사이즈로 블랙이랑 그레이 스톤 하나씩 구매를 했고, 밑에 매대에서 할인 행사 또 하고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잉크 그레이 스몰로 이거 브라탑도 하나 샀어요. 그리고 이거 빨대. 회사에서 머그컵 쓰는데 생각보다 마스크 쓰고 계속 벗다 보니까 불편해가지고 그냥 빨대 새로운 거 하나 사고 싶었는데 마침 이게 딱 괜찮아 보이길래 샀어요. 이게 이렇게도 벗겨지고 이것도 벌어지거든요. 이거는 편할 것 같아서 하나 구매를 했고, 그냥 궁금했던 에그슬럿에서 슬롯이란 거를 사와봤어요. 오, 따뜻하네요, 되게. 저 되게 차가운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수란 같은 건데, 음, 음, 음흠. 바게트 자체는 좀 질긴데 맛있어요. 그리고 되게 짭조름해서 간이 안 돼 있는 빵에 되게 적합한 것 같아요. PT 오십 분 하고 런닝머신 사십 분 했어요. 아. 네.
오늘은 재택근무를 했었고 퇴근하고 저녁을 먹어보려고 하는데 아침은 이제 그릭 요거트랑 사과, 풋사과 먹었고 예전에 김치볶음밥 시켜 먹고 남은 거 점심으로 소고기 구워서 같이 먹었고 저녁으로는 이거 해초미인 이거 먹어보려고요. 궁금해가지고 마켓컬리로 사왔었는데 오늘따라 너무 귀찮아서 그냥 먹어보려고요. 소스는 다 안 넣고 이따가 먹어보고 넣을 거고 토핑은 연어 넣을 거예요. 이제 입으로 들어가는 거는 다 선생님께 사진 보내야 돼가지고 사진을 찍고 먹겠습니다. 음, 아우, horseradish라기보단 그냥 마요네즈인데요.
그날 밤 엄마 옆에 누워 있으려니 어렸을 때 차가운 발을 녹이려고 엄마 넓적다리 사이에 슬며시 발을 끼워 넣던 일이 떠올랐다. 엄마는 부르르 떨면서 속삭였다.
오늘도 아침을 챙겨 먹어요.
오늘, 오늘의 운동 온완. 어? 하나밖에 없다. 오늘 저녁은 취나물밥. 맞죠?
음, 나 휴지 한 번만.
맛있어?
응.
하루하루 지나 더 깊은 곳에 했었지.